성인 심장의 right atrium과 SVC 이 부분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들 눈으로 볼 수 있는 structure가 여기 하나 보입니다. 지금 여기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 이게 뭐예요?
Terminal groove.
아, terminal groove라고 했습니다. 네. 이게 terminal groove고 terminal groove에 있는 요만큼의 부분이 sinus node입니다. 전기가 처음으로 시작되는 그곳. 아, 크기가 장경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육안으로 판별할 수 있는 이만큼이 sinus node고 subepicardium에 있어요. Epicardium 바로 밑에 있어요. Sinus, 아, 에스브이씨하고 atrium의 경계선에 있어서 sinoatrial node, SA node라고도 부르고 sinus node라고도 부르고 그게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right atrium이 이렇게 pectinate muscle이 있는 것을 잘 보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atrioventricular groove가 여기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 fat가 이렇게 많아서 coronary artery가 정상적으로 안 보입니다. 어, coronary artery를 주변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fat가 이렇게 쿠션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Right ventricular anterior wall, 어, pulmonary valve를 중심으로 삼각형을 이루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sternum이 이렇게 얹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봤을 때 left ventricle이 조금만 이렇게 보이는 게 정상적인 모양이고요. 역시 아까 얘기한 것처럼 acute margin은 anterior chest wall, sternum과 diaphragm에 의해서 생기는 요 마진인데 압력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그 심장이 chest cage의 모양에 맞추어주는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반면에 left ventricle은 압력이 높기 때문에 left ventricle 나름대로의 둥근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서 봤을 때 pulmonary trunk가 뒤로 가고 ascending aorta가 위로 올라가고 left appendage, 그 다음에 pulmonary vein, left pulmonary vein, right pulmonary vein, right, 아, left side atrioventricular groove. 이 diaphragmatic surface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diaphragm 이렇게 앉아, 얹어 있는 곳이죠. Diaphragm의 central fibrous tendon 그 부분에 심장이 이렇게 얹어 있고 여기에 left ventricle, 여기 right ventricle, 여기에 IVC, hepatic vein이 아이브이씨랑 연결된 부분이 이렇게 지금 있는 거죠. 이것이 right pulmonary vein. 그래서 외과 의사가 수술할 때 보면은 이런 모양 아니겠어요? 누워있을 때, 그렇죠? 이런 그 diaphragm이 이렇게 서 있고, 그래서 어, 그 right lung이 내 쪽에 있고, right 아, pulmonary vein이 바로 여기 있어서 여기를 째면은 어디가 나오겠어요?
여기를 째면은 left atrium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mitral valve 수술할 때 여기를 째고서 바로 이렇게 하면 mitral valve 수술이다. Left side니까 이거를 제껴서 여기를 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 right atrium 바로 밑에 에스브이씨가 있고 아이브이씨가 있고 그 경계선을 여기를 이제 <clears throat> Waterston groove라고 해서 요 groove보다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째면은 여기가 그 left atrium으로 들어가고 mitral valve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ortic valve 수술하는 거 제가 사진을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pulmonary valve trunk가 여기 있고 aorta가 여기 있는데 이 부분을 dissection해서 여기를 이렇게 째면은 aortic valve를 수술할 수 있습니다. 외과 의사가 보기에는 이게 그 aortic valve를 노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는 fat만 조금 정리하고 coronary artery 다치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째면은 aortic valve가 보입니다.